평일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 감축 운행을 하고 있고요. 주말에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감축 운행을 하고 있고요. 월급 같은 경우에는 손님들의 수익금 가지고는 도저히 맞출 수 없는 상황이어서 저희 임원진들이 개인 사비를 털어서 지급하고 있습니다.
최소한 코로나 사태가 백신까지 오는 이런 시점을 봐서 한 일 년 동안 작년하고 올해 정도에서는 전액 보상을 해주는 게 바람직하고 그래야만 이제 배차도 줄이지 않고 시민의 이동권도 보장해준다. 그건 할 수 있죠.
어, 그러니까 일부 공영제나 마을 조합을 통한 인수 방식이나 내지 이런 운영 구조를 다양화하는 게 좀 필요합니다. 지금은 아주 영세한 업체가 노선 한두 개를 운영하면서 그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방식으로는 힘들고 일단 규모화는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자치구당 하나씩 뭐 이런 방식으로 그 과정에서 어, 민간 주도의 노선이 있을 수 있고 또 공공 주도의 어, 노선이 있을 수 있고 혹은 협동조합 방식으로 운영하는 형태의 노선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가 필요한 거죠.